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한 두개동 단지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두개동 칠십칠 세대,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고요. 이곳은 재건축된 아파트가 조합원 분양을 하고 나서 일반 분양으로 소량 풀려가지고 저희가 찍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오일 타입 현장이고요. 여기가 좀 작은 평수에 속합니다. 그리고 오십삼 에이, 오십삼 비, 오십사 타입까지 여러 평수가 있으니까요. 추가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곡역이 도보 십 분이고요. 양지초 도보 십 분, 홈플러스도 도보 오 분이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괴안동 역곡동은 인프라가 굉장히 좋잖아요. 내부 한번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전실이고요. 굉장히 약간 대단지 아파트 같은 구조의 집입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네 개 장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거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일괄 소등 버튼, 터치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약간 복도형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은 거실이고요. 거실 창이 굉장히 개방감 있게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밖에 view가 지금 아직 공사 중이라서 펜스 같은 게 보이긴 하는데 공사가 끝나면 펜스를 걷을 거고요. 앞동간의 간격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view가 좀 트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거실은 사이즈가 좀 괜찮게 나왔어요. 사 인용 소파, 오 인용 소파까지는 충분히 둘 수가 있고요. 아트 월도 약간 그레이 톤이라서 크게 유행 타지 않는 재질로 선택을 잘 한 것 같아요. 그쵸?
네.
바닥은 강마루인데 광폭으로 되어 있어요. 폭이 좀 큰 거, 이게 클수록 좀 비싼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좀 색깔도 너무 진하지 않은 그런 색이 아니어가지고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물천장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지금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요런 이제 단지형을 짓는 브랜드에서는 요런 식탁등 같은 거를 예쁜 걸 안 하거든요. 근데 좀 예쁜 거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러네요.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식탁 자리 마련되어 있고, 만약에 신혼부부라고 하면 사실 요 구조가 주방이 살짝 좀 작은 면이 없지 않잖아요. 저 같으면 이제 아일랜드를 놓고 약간 좀 길쭉하게 식탁을 좀 뺄 것 같아요. 구조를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주방창, 싱크볼 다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장은 아쉽게도 이제 하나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작은 방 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이죠?
네. 자, 이곳은 안방이고요. 안방도 퀸 침대에 두시고 화장대 정도 둘 수 있는 사이즈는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장은 굳이 안 놓으셔도 되는 게 이쪽에 드레스룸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실게요.
드레스룸에 지금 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여섯 칸이 지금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신혼부부라고 하면 옷은 충분히 두실 수 있을 것 같은 크기예요. 그리고 이 문이 아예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좀 괜찮지 않나요?
맞아요.
그리고 이쪽은 부부 욕실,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이제 샤워가 가능할 정도로 변기랑 간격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건식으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널찍하네요.
네.
샤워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곳은 안방 베란다인데요. 베란다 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죠.
네.
공간이 여기가 여유가 잘 있어서 지금 수납 공간, 팬트리 공간 같은 거 꾸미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폭이 크네요.
음, 그리고 이쪽은 이제 실외기실인데 실외기랑 보일러랑 좀 보기 안 좋은 것들은 다 이렇게 철문으로 막아 놓았습니다.
음, 환기도 잘 되겠네요, 그러면.
네.
자, 이제 거실하고 안방 다 끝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도 온도 조절기가 있는 거 보니 각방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이제 보통 이렇게 여기서부터 올라오잖아요.
네.
허벅지 쪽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누워서도 이제 바깥이 보일 수 있는, 지금 저희가 지금 공사가 완료된 세대가 없어서 이 층을 찍고 있거든요.
네.
고층으로 올라가면 뷰가 뻥 트이겠죠?
엄청난 뷰죠.
네, 고층을 한번 찍어보고 싶네요. 두 번째 방 보기 전에 세탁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워시타워 자리네요, 딱.
네, 그래서 안방 베란다는 따로 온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수전이랑 다 콘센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이고요. 방마다 지금 에어컨이 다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오, 그러게요.
네, 각 방에 들어가 있고 세 번째 방도 창문이 낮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뷰를 감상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환기도 좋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개방감과 환기, 채광까지.
네. 그리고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답게 샤워 부스가 완벽하게 물 차단되는 부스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거 수전도 요즘 걸로 세련되게 설치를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에 수납 공간도 거울장이랑 유리선반도 되어 있어서 이런 유리선반이 물 청소하기는 또 편하거든요. 그쵸?
그렇죠.
자, 오늘은 역곡동의 두 개동 단지형 아파트 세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분양가 궁금하시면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자였습니다.